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우리가 어린이집의 지도 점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근무하면서 또 우리 원장님이 운영을 하면서 해마다 우리가 지자체의 관계 공무원들이 이렇게 어린이집의 지도 점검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도 점검은 왜 하는지, 그 다음에 어떤 것을 지도 점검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지도 점검을 하고 난 다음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조치를 하게 되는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도 우리가 지도 점검이 나오겠죠. 예, 당연히 나오겠죠. 그래서 지도 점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도 점검은요, 우리가 정기 지도 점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시 지도 점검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 지도 점검이 있거든요. 정기 지도 점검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자체에서 우리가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해서 정기적으로 이루어지는 지도 점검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우리가 통보를 하게 되거든요. 예, 7일 전에. 그래서 어린이집에서는 정기 지도 점검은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시 지도 점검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수시 지도 점검은 민원이 제기되거나, 그러니까 민원은 여러 가지 유형이 있을 수 있어요. 민원이 제기되거나 또는 언론에 보도가 된 어린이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불시에 지도 점검을 하게 됩니다. 불시에 통보하지 않고 나오는 그런 수시 지도 점검이 있고요. 특별 지도 점검이 있습니다. 이게 특별 지도 점검은 어떤 특정 부분을 대상으로 해서 자체 점검 계획에 따라서 이렇게 선정이 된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해서 특별 지도 점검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전체 전수조사를 하기 어려울 경우에 이렇게 특별 지도 점검을 하게 됩니다. 뭐 아동학대나 또는 CCTV라든가 또는 급식 관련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특별 지도 점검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기 지도 점검은 해마다 나오는 거고요. 수시 지도 점검이라든가 특별 지도 점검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이렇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도 점검과 그 다음에 이 감독을 하게 되는 그 법적 근거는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영유아보육법 제41조와 제42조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 장관과 시도지사 그리고 시장 또는 군수 또는 우리가 진짜 구청장 이런 우리가 지자체에서는 보육사업의 원활한 수행을 위해서 어린이집의 설치라든가 또는 운영자 또 어린이집의 보육교직원에 대해서 특별한 지도와 명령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영유아보육법 제41조에 지도와 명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육사업을 원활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그런 지도와 명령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또 우리가 42조에는 보고와 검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 공무원이 그 어린이집의 어떤 운영 사항을 우리가 조사하거나 또는 장부라든가 또 그 밖에 어떤 서류를 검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법적 기반을 가지고 우리가 지도 점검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자체에서 어린이집을 설치 운영하는 그런 원장님 또 보육교직원, 그래서 필요한 이 보고를 하게 하거나 또는 관계 공무원으로 하여금 그 어린이집에 파견해서 그 운영 조사를 하게 하거나 장부라든가 또 그 밖에 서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검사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영유아보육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 공무원이 우리가 어린이집을 지도 점검을 할 경우에는 그 권한을 표시하는 증표, 다시 말하면 어린이집에 나올 때는 공무원증을 이렇게 착용하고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어린이집 원장에게 공무원증을 보여야 되겠죠. 그리고 왜 점검을 하게 되는지 점검 취지, 이게 예를 들면 정기 점검이다, 정기 지도 점검이다, 또는 지금 얘기하는 수시 지도 점검이다. 민원이 야기됐다거나 언론 보도가 됐다거나 이렇게 해서 지도 점검을 하게 됩니다라고 관계 공무원이 원장님한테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원활하게 지도 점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협조를 당부를 하고 그리고 지도 점검이 실시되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계 공무원이 나와서 우리가 정기 지도 점검을 하게 되든 또는 뭐 수시 지도 점검을 하든 특별 지도 점검을 하든 중요한 거는 보육에 지장을 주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지도 점검을 하게 되는 법적 근거에 의해서 우리가 지도 점검을 하게 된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지도 점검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도지사랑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은 어린이집의 설치라든가 운영자 또는 교직원이 우리가 영유아 보육법이 있습니다. 또는 사업 지침이 있죠. 보육사업 안내 이런 것들을 준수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린이집의 어떤 고충 상담이라든가 해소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자체 관내 어린이집의 운영 전반에 대해서 점검을 실시하되 우리가 정기 점검을 할 경우에는 지도점검 7일 전에 해당 어린이집에 서면으로 통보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기 지도 점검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어린이집에서 사전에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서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어떻게 민원이 야기됐다거나 언론에 보도됐다거나 그래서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예를 들면 수시지도 점검을 할 경우에는 어린이집에 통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이집에 미리 통보를 하게 되면 증거인멸을 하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싹 한다거나 우리가 이게 민원 야기해야 된 상황을 우리가 없는 것처럼 처리를 할까봐 우리가 사전에 통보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지도 점검을 하게 되고요. 우리가 민원이라든가 또는 뭐 부정수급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어린이집에 보육료라든가 지원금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우리 어린이집을 조사할 경우에는 신고된 민원 사항을 포함해서 어린이집 운영 전반에 대해서 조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우리가 감염병으로 인해서 어린이집 내 점검이 만약에 불가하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린이집에 들어가서 외부자가 들어가서 점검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서류를 통해서 우리가 조사가 이루어졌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는 우리가 실내 마스크도 굉장히 자율화시켰죠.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수시 점검이라든가 수시 지도 점검이라든가 특별 지도 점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마 서류로 하지 않고 앞으로 직접 그렇게 어린이집에 관계 공무원이 나와서 지도 점검을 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보건복지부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 구청장이 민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가 발생을 하거나 언론 보도를 통해서 물의를 일으킨 어린이집에 대해서 지도 점검을 반드시 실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우리가 어린이집을 폐지하겠다라고 폐지 신고한 그런 어린이집에서 폐원하겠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신고 전에 지도 점검을 실시를 해서 우리가 지적사항에 대해서 이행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점검 대상 기간이 최근 실시한 어떤 회계 점검 일 이후로 우리가 부정수급 등이 일어날 경우 또는 의심이 될 경우에는 5년까지도 우리가 연장을 해서 점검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점검 결과 회계 부정이 있다. 비용이라든가 보조금 반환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반환하지 않을 경우에는 국세라든가 지방세 징수에 우리가 다른 강제 징수를 할 수 있습니다. 비용이라든가 보조금 교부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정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도 점검으로 우리가 이런 결과를 우리가 통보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가 중점적으로 점검하는 사항이 뭘까요? 예, 우리가 시도지사가 고시한 보육료를 어린이집에서 적절하게 우리가 상한선 수준을 준수를 하고 있는지, 또 수납 방법이 지금 적절하게 지금 보육료를 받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국고보조금 지원이라든가 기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준수하고 있는지, 네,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게 되죠. 또 회계 처리의 적정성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회계 규칙이 있거든요. 수입과 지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준수하는지, 그 다음에 수입 지출 근거가 확인했을 때 구매 품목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또 언제 또 이거를 구매했는지 이런 것들을 증빙할 수 있는 그런 영수증 이런 것들이 첨부가 돼야 되겠죠. 또 교직원의 자격이 적절한지, 지금 근무하고 있는 이 보육교사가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또 4대 보험을 지금 들고 있는지, 이거 제대로 들고 있는지, 그래서 4대 보험 신고 급여 기본급이라든가 또는 직책급이라든가 수당 이런 지출액을 확인을 해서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또 어린이집의 정원, 우리 어린이집에 인가인 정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가증에 상황 있는 이 정원, 정원뿐만 아니라 반편성, 교사 대 아동 비율, 그 다음에 혼합반, 이런 비율 제대로 잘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게 되죠. 또 운영시간, 네, 운영시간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우리 어린이집에 입소하는 그 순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소 순위를 제대로 준수하고 있는지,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점검을 하게 되죠. 자, 급간식 운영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건강이라든가 위생관리 실태는 어떤지, 네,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하게 됩니다. 또 어린이집 안전관리 실태를 보게 됩니다. 안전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놀이시설은 안전한지, 그 다음에 비상대피 훈련이라든가 또 보험가입이 적절하게 지금 가입이 되어 있는지, 또는 비상대비 시설이라든가 대피 훈련, 우리가 소방대피 훈련 하잖아요. 우리가 안전교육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교직원이라든가 차량을 운전하고 있는 기사 이런 분들이 어떤 성범죄 경력 조회가 되고 있는지, 또 통학 차량, 우리가 차량을 운행할 경우에는 통학 차량으로 신고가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시스템을 통해서 안전사고를 지금 사고가 날 경우에는 사고 보고를 해야 되거든요. 이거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교직원이 우리가 얘기하는 아동학대 예방이라든가 또 신고 의무자 교육 이런 것들을 받고 있는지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하게 됩니다. 또 우리 어린이집에는 폐쇄회로를 우리 CCTV를 의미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운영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운영이 되는지, 그 다음에 관리를 잘 하고 있는지, 잘 준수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또 점검을 하게 됩니다. 또 어린이집은 우리가 정보공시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보공시를 제대로 잘 준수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점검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지도 점검을 받고 난 다음에 문제가 안 생기면 너무 다행이겠지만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도 점검을 하고 난 다음에 결과, 그리고 행정처분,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육통합정보 시스템에 7일 이내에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됩니다. 지도 점검 결과 우리가 시정명령이 내려질 수 있거든요. 예, 그럴 때는 우리가 조치가 필요하겠죠. 반드시 문서로서 이렇게 지도를 하게 되고, 그 지도 결과 이행했는지, 제대로 그 지도와 그 다음에 점검 결과에 따라서 조치를 하라라고 문서를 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문서에 따라서 이행했는지, 예, 이런 것들을 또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 결과 시정명령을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지도 점검을 받고 난 다음에 처음 원활하게 어린이집을 잘 운영하고 있다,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면 너무 다행인데 문제가 생겼을 때, 네, 이럴 경우에는 시정명령을 내릴 수 있어요. 네, 그럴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 네, 시정명령이라든가 우리가 변경명령을 내리는 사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총 10가지 사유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변경인가를 받지 않고 어린이집을 운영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원장님이 바뀌거나 뭐 대표자가 바뀌거나 그럴 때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변경하지를 않고 운영하는 경우가 있죠. 또 우리가 어린이집을 설치하는 그 설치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설치 기준을 위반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설계 도면이라든가 뭐 방구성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았을 때. 또 보육교직원을 배치하는 기준을 위반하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면 교사 자격을 갖추고 있었는지 또는 교사 대 아동 비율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위반하는 경우 우리가 시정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또 보육교직원의 임면사항을 보고하지 않을 경우, 예, 교사가 근무하고 있는데 예, 인면 보고를 하지 않았거나 또는 근무를 하고 있지 않는데도 또 인면 보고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거짓으로 보고하는 경우가 있죠. 이럴 경우에도 문제가 되겠죠. 또 어린이집의 운영 기준을 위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어린이집 우리 운영위원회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학부모를 포함해서 지역사회 인사가 들어가는 그런 어린이집 운영위원회가 어린이집에서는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어린이집 운영위원회를 구성하지도 않고 또 운영하지도 않은 경우, 또 특별활동에 관한 것을 우리가 어린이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활동에 관한 운영을 위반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 오전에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오후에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위반하는 경우가 있다거나 또는 특별활동을 하지 않는 그런 영유아가 있겠죠. 이거는 부모 부담이기 때문에 부모가 특별활동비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 특별활동을 참여하지 않는 아이들이 있죠. 네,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특별활동을 하지 않는 이 아이들은 그냥 놀이 중심으로 아이들이 특별활동에 속하지 않고 선생님과 함께 우리가 프로그램이 운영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특별활동에 참여하지 않는 아이들은 우리가 자유놀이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지 않은 경우, 어떤 경우에 작년 같은 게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면 이건 평가에서도 문제가 됐거든요. 특별활동을 신청하지 않은 아이가 특별활동을 하는데 관심이 있다고 그래서 그 아이를 특별활동을 하는데 넣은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된 경우도 있거든요.
또 생활기록부를 작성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기부라고 하죠. 우리 어린이집에서도 생활기록부를 우리가 관리를 하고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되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이유 없이 우리가 평가 확인을 또는 점검을 거부하는 경우가 있거든. 평가를 해야 되는데 거부하거나, 또 우리가 사후관리를 해야 되는데 사후관리에 올 때 또 거부를 하거나 이런 경우에 또 시정명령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질병에 관련된 치료라든가 예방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경우, 또 우리가 어린이집은 위생적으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안전하게 우리가 급식을 아이들한테 제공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위반하는 경우, 위생관리 기준을 위반한 경우, 여기에는 뭐 조리사의 어떤 복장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가 시정명령이 내려지죠. 또 우리가 범위를 초과해서 보육료를 받게 되는 경우, 또 우리가 필요경비가 있거든요. 행사를 위해서 이런 필요경비를 우리가 지자체에서 정해진 금액 이상을 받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시정명령을 받게 됩니다. 또 어린이집에 관해서 필요한 보고를 우리가 시군구에 보고를 해야 되죠. 근데 이런 것들을 보고하지 않거나 또는 거짓 보고를 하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시정명령을 받게 됩니다. 신고를 하지 않고 어린이집을 폐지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폐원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우리가 해당 시군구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구청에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유예 기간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기간을 피해서 우리가 이렇게 아이들을 사후 조치도 해야 됩니다. 폐원을 하게 되는 경우에 이 아이들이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이 아이들이 사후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 예, 이런 경우도 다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하지 않은 경우, 그렇게 하지 않고 운영을 중단하거나 또는 폐지 기간이 있는데 그 폐지 기간을 지키지 않고 운영을 재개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다 시정명령이 됩니다. 또 어린이집이 폐지되거나 또 운영이 중단된 경우에 휴원을 하지 않고 그냥 계속 운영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도 시정명령을 하게 됩니다. 또 우리가 정보공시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부모님들이 이 알 권리가 있죠. 이제 이런 어떤 정보를 공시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우리가 위반하는 거짓 정보를 하게 되거나 제때 올려야 되는데 하지 않은 경우나 이럴 때 모두 우리가 시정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도점검 결과 시정명령이 필요한 경우에는 우리가 시정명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조치해라 라고 하면 그 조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했다라고 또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또 재차 또 우리가 이거를 위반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확인을 하고 또 거기에 따라 또 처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도 점검 결과에 따라서 운영 정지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어린이집 폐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폐쇄되는 가장 대표적인 경우는 바로 아동학대입니다. 아동학대 관련돼서 만약에 아이가 뭐 사망이 되거나 아주 중대한 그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럴 경우에는 폐쇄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고요. 또는 과징금, 보육료를 뭐 추가해서 받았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얘기하는 과징금 처분을 받게 됩니다. 또 교직원 자격정지가 되어지죠. 예, 근무하지 않은 보육교직원이나 허위 보고를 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원장님도 그렇고 우리가 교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격정지가 되고 또 심한 경우에는 자격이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처분을 받게 됩니다. 올해도 네, 우리 이 어린이집에 지자체에서 정기적으로 우리가 지도 점검이 아마 이루어질 겁니다. 네, 우리가 얘기하는 수시 점검이라든가 특별 지도 점검은 그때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정기 지도 점검은 해마다 이루어집니다. 우리 원장님과 선생님들이 참고해서 우리가 시정이라든가 우리가 변경 명령을 하지 않도록 우리가 열심히 운영을 하면서 진짜 놓쳐서 서류 잘못돼서 우리가 시정 명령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 원장님들이 또 선생님들이 많이 좀 챙겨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선생님들이 해야 될 것도 있지만 사실은 지도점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원장님이 해야 될 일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평가에서는 평가를 받을 때는 우리 선생님들이 해야 될 일도 또 굉장히 많이 있지만 지도점검은 우리 원장님들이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우리가 지도점검이 나올 때 우리가 잘 받기를, 그래서 문제가 없기를 바람을 합니다. 우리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 다음에 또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내일도 늘 행복한 그런 우리 어린이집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